어, 일단 오늘 개막전이라서 꼭 이기고 싶었는데 사실 다 게임이 다 할만한 게임들을 조금 진 것들은 음, 일 경기 같은 경우도 사실 쉽게 쉽게 갈 거 좀 어렵게 간 것 같고요. 뭐 이 경기, 삼 경기는 특히나 삼 경기는 저희가 그 삼용 싸움 때 상대 노플 네 명인데 그냥 나오는 걸 가만히 놔두고 <laughs> 하는 게 좀 저희가 그러니까 응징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았는데 게임에서 응징을 안 하고 되게 소극적으로 한 게 게임에 좀 전체적으로 오늘 패착이 큰 것 같아요. 네.
네, 그래서 뭐 새롭게 영재 선수도 팀에 합류했고 그래서 연습하는 과정에서 조금 잘 맞아가고 있는 부분도 있었고 좀 안 됐던 부분도 있었는데 결국 이렇게 대회에서 저희가 보여주는 게 없으면은 또 계속 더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최대한 오늘 경기를 잘 보고 느끼고 저희가 다 준비해서 다음 경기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사실 연습 때 좀 더 좋은 퍼포먼스가 나온 것 같고요. 오늘 아무래도 개막전이다 보니까 오랜만에 경기 뛰는 것도 있고 그래서 조금 더 연습 때보다 경기력이 조금 안 나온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어, 일단 스크림 진행해 봤을 때 샘버 선수가 나쁘지 않은 결과를 보여줬고 그 결과를 토대로 선발 출전을 하게 되어서 또 선발 출전해서 뭐 이기긴 했어요. 이게 사실 그리고 요즘 메타가 어떻게 보면 거의 상체 쪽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많이 작용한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또이브 선수가 이제 출전을 하게 되는데 선수들이 그래도 광동전 꽤 이겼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그 경험을 좀 많이 잘 살려야 될 것 같고요. 앞서 경기를 봤을 때 광동이 좀 되게 잘한다고 느껴져서 저희가 좀 더 열심히 해서 맞붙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저희 연습 데이터를 잘 활용하고 상대가 어떤 걸 잘하는지 잘 생각해서 준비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
일단 오늘 뭐 감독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삼 세트 때 그런 과감함, 뭐 해야 되는 플레이들을 잘 못한 것들이 많아서 그런 걸 잘 보완해서 또 준비하면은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